맞잖아. 이거 맞나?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어.
쓰리 포?
그냥 쓰리 포 외우지 말고 너가 내린 타이밍을 외워.
둘, 셋, 넷,
다섯, 육, 칠, 팔. 하나 둘 하지 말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직캠이야. 아, 너무 직캠이야, 잠깐 이거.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뻗어볼래? 이 정도? 내려봐. 이 정도? 너 너무 이렇게 이렇게 너무 가파르거든? 조금 더 이게 완화해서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할게요.
One, two에 딱 듭시다 저희.
아, 맞아. 둘 되게 잘 맞고 둘 이렇게 내가 잘 맞았거든? 근데 여기 갑자기 너무 붓기가 내가 안 본 거야.
아, 그럼 위치 바꾸기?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됐다 됐다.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맞는 것 같아. 이게 두 시간이라서.
이제 맞는 거 확실해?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맞았어요. 네, 맞았어. 될 거야. 그래? 어. 진짜 망했어.
뭐지? 이거부터가 이제 망한 거야 내 생각에.
끝까지밖에 안 나왔어. 아, 그래도 행복 시간이 짧아.
하지 다.
약간 근데 그 눈이라고 했어.
약간 얼굴까지.
어, 됐어. 다시. 오, 이, 삼, 사, 오, 육, 칠, 하고 두 번 돌리고. 여러분 인사를 해볼게요. 네. 자주 성신 한 다음에 이렇게 가르친다고? 자주 성신 성신의 불꽃 플레어.
나 너무 많이 일어났는데?
감사합니다. 인사하시고 그 나가는 방향은 거기 무대에 따라 달라지니까 이거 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나 봉고데기, 펑고데기, 스프레이 다 있어.
믿지 못할 한마디. 한 발짝 뒤로 가면 바로 지금이 어쩌면 다시 없을
매그나 모니카요. 아니, 들어가. 그다음
나나 언니, 나나 언니라서 나이키 나이키인가요? 네.
약간
아니면 예나 걸로 할까 그거는?
위로 아니면은
아,
아, 잠시만요.
리얼 매력적이네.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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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머리 진짜 귀엽다. 근데 힘드시겠다.
저희 앞으로 두 곡 더 남았으니까 많은 호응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모두의 걱정을 멋지게 부숴줘. 던져봐 fade away, fade away. Just throw me now, now, now. Fade away. Just throw me now.
유진 언니의 부스 체험. 어, 됐다. 어, 와. 어떠셨나요?
힘들어요.
제 핸드폰 왜 찍어요?